직장 동료들과 볼링장에 온 플린스톤.
Flintstone, we need a strike to win. Can you do it?
폼이 심상치가 않은데 스트라이크입니다. 축하의 세레머니를 하고 메가비어를 나눠 마시며 우정을 나누죠. 회사 승진 시험이 있는 날 다들 돌판에다가 열심히 답을 적습니다. 플린스톤이 높은 점수로 합격하고 회사 부사장으로 승진하죠. 본사로 입성. 대리석 의자와 최고급 공룡 가죽으로 꾸며진 사무실. 하지만 현장직에서 일하던 플린스톤은 돌판에 사인하기가 쉽지가 않은데.